정태정의 개쉬운 경찰학 십삼 강을 시작합니다. 중요도가 떨어지는 부분이기에 선생님께서 수업하신 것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파이팅!
자, 이번 시간에는 다른 나라의 경찰 봅시다. 순경 채용은 거의 안 나오고 간부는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교파들은 내기가 좀 까다롭죠. 그지? 다른 나라 경찰이니까 혹시나 개정될 수도 있잖아요. 그지? 실제 옛날에 그런 게 있었습니다. 개정된지 모르고 내가지고 복수 정답이 된 적도 있었지. 그래서 저도 교파들 갖다가 막 다 풀지는 않을 거고 중요한 것만 선별적으로 이제 풀 겁니다. 그리고 순경 채용 준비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시간적 여유가 없으면 그냥 패싱이 더 좋아요. 잘 안 나오니까. 일단 첫 번째 나라가 영국이 먼저 나왔다, 그지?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 일본 이렇게 다섯 나라가 나오는데 중국은 안 나옵니다. 중국은 왜 안 나옵니까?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중국하고 우리가 관계가 없어요. 갑오개혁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중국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줬는데 지금 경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지. 그래서 안 배우는 거고, 그 상대적으로 영국이나 미국이나 프랑스, 독일, 일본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줬기 때문에 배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 일단 백이십이 번이죠. 로버트 필. 이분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분이죠. 그지? 음. 그래서 일단 이분이 애칭이 뭐예요? 보비잖아요. 보비. 보비. 보비란 말이 지금도 쓰입니다. 보비가 런던 경찰이든지 영국 경찰을 상징하거든. 지금 현재도. 이분 애칭이 보비인데 이분이 이 당시에 내무부 장관이야. 내무부 장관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지. 경찰 개혁을. 그 제복도 만들고 계급도 만들어서 부여하고 뭐 수도경찰청도 창설하고. 그래서 각종 경찰 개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근대 경찰의 아버지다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게 영국만 영향을 준 건 아니고 또 영국의 영향을 받은 세계 여러 나라들 있죠. 이렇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근대 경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거고 상징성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거. 알아둘 필요가 있지. 일 번 경찰의 기본적인 사명은 범죄와 무질서를 예방하는 것이다. 이 번은 어떤 진압이나 처벌 그런 것보다 예방을 강조를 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공의 협조를 확보하고 유지를 해야 된다 하는 거. 일단 영국은 기본적인 마인드가 시민과의 관계에서 협력적이고 동반자의 관계죠. 그걸 기본적인 전제로 합니다. 삼 번 경찰은 경찰 목적을 나타내는데 필요하다면 적극적으로 물리력을 행사해야 된다. 의미상으로 좀 틀렸는데 이분이 주장한 건 뭐냐면 당연히 물리력을 써야 될 때는 써야 되겠죠. 근데 필요 불가결할 때 써야 되고 쓴다 하더라도 필요 최소한에 그쳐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 의미상으로 상당히 좀 안 맞습니다. 경찰은 비당파적인 치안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설을 보시면 일 번, 그러니까 방지한다. 아까 처벌이라든지 처벌이죠. 또 뭐 진압 이런 것보다는 미리 예방하는 거, 이걸 이제 강조하는 분이고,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도 시민의 적극적인 협력 확보, 협력 관계죠. 그걸 강조하신 분이고, 육 번 같은 게 있잖아요. 그지? 여기 아까 정답이었죠. 경찰 물리력은 반드시 보시면 자발적인 협력을 구하는 설득과 조언과 경고가 통하지 않았을 때만 사용한다. 필요 불가결할 때 쓰는 거고, 그때 쓴다 하더라도 필요 최소한에 그쳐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도 뭐 비슷한 문제죠. 자, 경찰은 안정이 되고 능률적이고 군대식으로 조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는 일이 질서 유지를 하는 일이잖아. 질서 유지. 그러니까 이제 안정적이고 능률적이고 피라미드식, 군대식으로 조직되는 게 효율적이다라고 이 부분을 봤어요. 이 번 경찰의 기본적인 임무는 범죄와 무질서의 예방이다. 처벌이나 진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방을 강조했다. 삼 번 모방범죄 예방을 위해서 범죄 정보를 유출을 해서는 안 된다. 삼 번이 틀렸는데 이분은 우리 시민들에게 유용한 범죄 정보는 적극적으로 배부가 돼야 된다 하는 것. 그거를 강조를 했어요. 사 번 적합한 경찰관들의 선발과 교육은 필수적인 것이다 하는 것. 음. 밑에 보시면 일 번 안정이 되고 능률적이고 군대식으로 조직이 돼야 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사 번에 범죄 발생 사항은 반드시 전파가 돼야 된다. 그지? 이런 말도 있고. 그지? 그 다음에 그 팔 번 같은 거, 능률성을 높이기 위해서 적임자를 선발을 하고, 어? 선발인데 선발이라고 되어 있네. 어, 글자가 틀렸습니다. 적절한 훈련을 해야 된다. 그지? 요 특별히 이분은 상징성 있는 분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지? 근데도 계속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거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사 번은 넘어갑시다. 백이십오 번, 요거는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기 삼원체제라는 말이 있고 사원체제가 있는데, 요게 이렇게 같다는 거거든요. 이게 옛날에 외국경찰 시험이 막 나올 때 특히 영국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삼원체제입니다. 삼원체제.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어떤 건지 잠깐 볼까요? 밑에. 여기 보시면 삼원체제가 뭐냐면 내무장관이 있고 지방경찰청장이 있고, 요 대신에 이제 경찰위원회, 내무부 장관, 지방청장, 경찰위원회, 이게 삼원체제입니다. 근데 이제 경찰위원회에서 하는 역할이 있죠. 그걸 두 개로 구분한 거지. 그 지역 치안위원장, 그다음에 지역 치안평의 이런 식으로. 그게 사원체제가 된 거거든. 이게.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방자치경찰을 더 강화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게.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각자 역할이 중요한 거거든. 권한. 그게 옛날에도 시험에 많이 나올지.
일단 내무부 장관 같은 경우는 중앙에 딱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의 부담. 오십 퍼센트 갖다가 부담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감사를 실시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볼 건데 국립범죄청장을 임명합니다. 지방청장 중에서 좀 이따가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지방청장은 그 지역경찰에 대한 독립적인 지휘통제권, 차장 이외에 모든 경찰관 인사권. 자, 밑에 그 지역 치안위원장이 있죠. 여기서 지방경찰청장과 차장을 임명하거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지역 치안평의회는 그 지역 치안위원장 갖다가 좀 견제하는 그런 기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사원체제지. 그래서 옛날에는 내무부 장관, 지방청장, 경찰위원회 이게 삼원체제였거든. 두 개가 갈라졌는데 이게 사원체제가 됐다. 이 의미는 뭐냐면 지방자치경찰이 조금 더 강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가 내무부 장관 권한을 고르세요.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립범죄청장을 임명한다. 그지? 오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이에 따른 감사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니은이 맞죠? 그 다음 지역경찰에 대한 독립적인 지휘통제권은 이제 지방청장 권한이고, 그 다음에 차장 위에 모든 경찰관 인사권도 지방청장 권한입니다. 마지막에 지방청장 및 차장의 임명 및 해임권, 이런 거는 아까 뭡니까? 여기 있는 그 지역치안위원장이죠. 요번의 권한이지. 내용이 중요하거든요. 이거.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아, 영국 경찰의 시험 나오면 첫 번째가 요거다. 백이십육 번이죠. 요건 아까 삼원체제에서 사원체제로 바뀌면서 지방자치경찰의 권한이 강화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또 생겼냐면, 일단 음, 사회범죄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한다. 특히 조직범죄라든지 국제적인 범죄 있죠. 그런 것들. 그거를 한 자치단체에서 대응하기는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지방자치경찰의 권한이 강화되면 상대적으로 이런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 영국의 에프비아이라고 할 수 있는 국립범죄청, 요걸 만들었다는 겁니다. 알겠죠? 밑에 있는 이 번, 삼 번, 사 번 있죠. 이런 것들이 통합돼 가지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국립범죄청 이렇게 알아두실 필요가 있지. 아까 지방청장들 중에서 내무부 장관이 국립범죄청장을 임명하더라. 그 아까 봤죠? 아까 사원체제 거기서. 그 다음에 미국이 나오네.
자, 백이십칠 번. 연방정부는 헌법상 명문으로 경찰권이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헌법이 부여한 과세권, 세금 부과하는 거죠. 주간 통상 규제권. 그러니까 미국에 오십 개의 주가 있는데 주간 통상 규제권 등 행사로 사실상 경찰권을 행사합니다. 누가? 연방정부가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 이런 권한이 옛날에 비해서 자꾸 강화가 되고 있다 보시면 나중에 뒤에 나올 거니까 한번 봅시다. 최초의 주경찰은 뭐냐면 텍사스 레인저입니다. 텍사스 레인저. 이 번 틀렸네. 미국의 에프비아이죠. 연방범죄수사국 이외에는 모두 특정한 법 영역만을 담당합니다. 일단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에프비아이는 어떤 연방에서 일어나는 모든 범죄 있죠. 거기서 대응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근데 에프비아이 말고 다른 그 경찰기관들은 자기 업무와 관련된 것만 담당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연방 법집행기구가 많거든요. 많은데 가장 많은 데가 뭐냐면 법무부 밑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재무부 아래 있는 거. 그러니까 가장 많아요. 에프비아이는 법무부 아래 있는 거죠. 여기요. 사 번 미국의 도시경찰에 관련되는 자치단체 정부 형태도 다양하다. 이게. 그래서 미국의 경찰은 연방경찰, 주경찰, 지방경찰 이렇게 나누는데 지방경찰 형태는 진짜 다양합니다. 여기. 음. 지방경찰 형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도시경찰이거든. 이게. 그래서 통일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 시험을 낼 때 한 사 번 정도 매우 다양하다. 어? 이렇게만 시험 낼 수 있는 것이지, 뭐 다르게 뭐 어떤 통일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내기는 어려워. 그냥 다양하다. 이렇게. 연방경찰, 주경찰, 지방경찰이 있는데 지방경찰 형태는 되게 다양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또 주경찰을 관리하는 형태도 되게 다양합니다. 이게 음, 다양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일단 답은 이 번이에요. 여기 이제 삼 번에 보면 해설에 에프비아이죠. 연방범죄수사국 이외에는 모두 특정한 법 영역만 담당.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에 법무부 밑에 있는 게 에프비아이거든. 그 다음에 마약 단속국, 이거 한 번씩 영어 같은 거 많이 나오는, 많이 나오고, 또 뭐가 나오냐면 알코올, 담배, 총기 수사국, 응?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영어 같은 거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가장 많은 데가 어디냐면 법무부 아래랑 재무부 아래 가장 많지. 그리고 사 번에 도시경찰의 관리 형태는 매우 다양하다. 다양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백이십팔 번, 이거 다음 볼까요? 영국은 미국의 경찰제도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영국이 식민지를 겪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보스턴시 경찰국이 탄생하면서 최초의 제복경찰관이 도입이 되었다. 맞습니다. 미국에서 도시경찰이 가장 처음 먼저 생긴 데가 보스턴입니다. 보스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자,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제 멕시코가 있고 캐나다가 있는데, 요쪽이 뭐냐면 북부 산업지역입니다. 북부 산업지역. 이쪽이 이제 서부죠. 동부고 북부, 남부 있잖아요. 그지? 네, 북부 산업지역이 이쪽인데, 이쪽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이쪽이야. 산업지역이거든. 특히 이제나 이 보스턴 이쪽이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쯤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일제강점기 때 부산에서 수탈물자가 일본으로 많이 넘어갔죠. 마찬가지인 거라. 보스턴 항에서 영국으로 수탈물자가 많이 가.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뭐 외국인도 많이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치안 수요가 많이 늘지. 그러니까 치안 수요가 많이 느니까 경찰 제도가 발달할 수밖에 없어요. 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이쪽입니다. 이번은 맞는 말이고, 보스턴시의 야경 제도는 미국 도시경찰의 시초다. 뒤에 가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뉴욕은 미국 최초의 주경찰을 보유했다. 아까 어, 최초의 주경찰은 텍사스 레인저 있죠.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 번이 틀렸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보스턴 경찰국 최초의 제복 경찰관, 도시경찰의 시초거든요. 이게 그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백이십구 번 이것도 한번 볼까요? 미국의 경찰제도는 영국의 경찰제도가 각 지방 나름대로 도입되면서 시작이 됐다. 어, 도시경찰의 시초는 보스턴 맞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건 올라와도 되는데, 준법 및 법 집행에 대한 실태조사위원회, 이게 후보위원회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살펴보시고, 사 번 여기 틀렸죠. 아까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이렇게 가거든. 여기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게 북부 산업지역이 백삼십 번 윌슨 막 나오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음, 원래 현대경찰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볼머거든, 볼머. 그 이후에 이제 주 활동하시는 분이 이제 윌슨 이분인데, 하여튼 볼머 이분이 미국에서 내가 이야기했죠. 경찰 조직의 거짓말 탐지기를 처음으로 도입하고 차량 순찰이라든지 오토바이 순찰을 처음으로 도입을 해서 현대경찰의 아버지다라고 주장했다고 얘기했죠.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윌슨이라는 분이 그런 걸 이어받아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지? 어, 경찰의 조직 구조, 순찰의 운영, 통신의 효율성 이런 걸 되게 강조해요. 그래서 직업, 우리가 이제 어떤, 음, 전문 경찰 제도, 자동차를 이용한 순찰, 일 인 순찰제 이런 걸 되게 강조하거든. One officer patrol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볼머라는 분이 거의 처음으로 주장하고 이어받아가지고 윌슨 이분이 주장하더라. 이렇게 생각하기도 좋습니다.
옛날에 간부에서 한번 시험에 나온 것 같아. 네? One Officer Patrol. 백삼십일 번은 그냥 넘어갑시다. 그 다음 백삼십이 번. 자, 미국 경찰의 성립 초기에는 영국의 경찰 제도나 경찰 방식이 각 지역에 도입되면서 시작이 되었다. 미국이 분권화된 경찰 체제를 갖게 된 것은 시민의 자유의 권리를 포기한 작은 정부 사상에 기인한다. 맞는 말이죠. 원래 프랑스라는 나라가 평등을 되게 강조하는 나라고 상대적으로 미국은 자유를 강조하는 그런 나라거든. 왜 그래? 식민지를 겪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초기의 사상이 제퍼슨 사상, 해밀턴 사상, 메디슨 사상 그런 게 있어. 특히 이제 제퍼슨 대통령이죠. 그분의 영향을 받아서 작은 정부 사상에 기인한다. 맞는 말이에요. 이 말이 맞는 말이고, 일 번 미국의 경찰 조직은 연방경찰, 주경찰, 지방경찰 삼 대별로 하면 이렇게 세 개입니다. 연방, 주, 지방 이렇게 세 개. 맞아요, 이게. 지방경찰은 이 카운티의 sheriff, 뭐 도시경찰, 특별경찰 등으로 구성된다. 지방경찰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통일적으로 말하기도 좀 곤란하거든, 이게. 그래서 그냥 연방경찰, 주경찰, 지방경찰 이렇게 삼 대별 할 수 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연방정부는 헌법상 경찰권은 없어요. 아까 봤죠, 이거? 대신에 과세권이라든지 주간 통상 규제권 이런 걸 가지고 사실상 경찰권 행사를 하는데 이런 권한이 점차 강화되고 있다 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사실 세계적인 추세예요. 여기 보면은 아까 저기 영국 같은 경우도 삼원체제에서 사원체제로 바뀐 거죠. 그거는 지방자치경찰 권한을 강화시킨 거란 맞아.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국립범죄청을 만들어가지고 어떤 조직범죄라든지 국제범죄 대응을 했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분권화된 나라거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특히 이천일 년도 구일 테러가 빵 터졌잖아. 그때 미국에서 우왕좌왕했었어. 근데 테러를 대응하는 조직이 없는 건 아니야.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통일적으로 일사불란하게 지휘감독할 수 있는 기관이 없었지. 그래서 거기에 대한 반성으로 지금 현재도 보면은 연방정부의 권한이 자꾸자꾸 커지고 있다. 연방경찰의 권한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게 언제부터 뚜렷하냐면 구일일 테러 이후 있잖아. 그때부터 뚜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 그래서 최근 그 기능이 약화되었다. 이건 틀린 말입니다. 사 번 주정부의 경찰권 위협을 되어 있습니다. 헌법상 미국은 경찰권이 어디에 있냐면 주정부에 있어요. 주정부에.
그걸 직접 행사를 할 때도 있고 지방정부에다가 위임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 경찰 제도가 분권화돼서 우리나라 경찰청과 같이 조국 경찰을 이론적으로 지휘감독하는 그런 기구는 없습니다. 그래서 경찰기관 상호간은 독립적인 거야. 대등하고, 그죠? 뭐 지원하고 응원하고 협력관계 이렇게 보는 것이지 우리나라처럼 뭐 지휘감독하는 그런 관계는 아니다 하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이죠. 미국의 근대경찰의 산업화로 인한 도시와 해외 이민의 대폭적인 증가로 인해서 기존의 경찰 조직력으로는 체계적이고 유효한 대처가 어려워지자 경찰 개혁이 불가피하게 되었다. 이렇게. 일 번 오늘날 도시경찰이 원년이라고 할 수 있는 시보안관 아래 아홉 명의 경찰 관리 임명해서 치안관으로 서의 권한을 부여했는데 나중에 삼십 명으로 보강해서 어, 보스턴시 경찰국이 탄생을 하였다. 아까 도시경찰의 시초가 보스턴 기억나시죠? 이렇게. 음. 이때 최초로 제복경찰관이 등장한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어, 뉴욕, 필라델피아 이렇게 갔다 그랬지? 이렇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지방 분권화와 정치적 영향으로 효과적인 범죄 대처가 불가능하게 되자 각 주별로 경찰기관을 재조직하게 되더라. 그래서 아까 최초의 주경찰이 텍사스 레인저였죠. 근데 천구백육십구 년도 캘리포니아 주에서 고속도로 순찰대가 처음으로 설치된 것은 맞아요. 근데 이게 의미상 좀 틀린 게 지나친 지방 분권화와 정치적 영향으로 효과적인 범죄 대처가 불가능하게 되자 각 주별로 경찰기관을 재조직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주경찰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그게 텍사스 레인저라는 것이지. 알겠죠? 물론 나중에 고속도로에서 순찰만 하는 우리가 이제 주경찰이 생기기도 해요. 그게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처음으로 생긴 거거든. 여기요. 그래서 각각 두 개가 각각 따로 보셔야 된다. 그래서 삼 번 여기 지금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삼 번 요런 영향으로 텍사스 레인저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최초로 캘리포니아주에서 고속도로 순찰대가 처음 생겼다. 이렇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연방경찰은 주간의 통상, 화폐 위조, 도량형의 표준, 우편 사문의 증가 등이 빈번해지면서 연방경찰의 이제 필요성이 강하게 나타난 거지. 연방재정질서법부터, 그죠? 통상이나 화폐 위조라든지 도량형의 표준, 이게 뭐야? 재정과 관련되는 거지. 아까 앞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미국에서 있잖아. 가장 연방경찰 기관이 많은 데가 있냐면 법무부 아래하고 재무부 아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특히 재무부 아래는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 각각의 오십 개의 주가 따로따로 놀면 안 되잖아요. 따로따로 놀 것도 있고 통일을 시켜야 될 것도 있지. 그게 뭐냐면 주간의 통상. 주간의 통상 거래를 하잖아. 그럼 어? 표준화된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화폐 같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도량형의 표준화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통일성이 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전국을 다 관할할 수 있는 연방경찰이 필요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법무부 아래 이제 천구백삼십오 년도 어, 연방범죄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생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영국, 미국 두 나라가 끝이 났네. 일단 이번 시간은 이 정도만 합시다. 다음 시간에 남아있는 거죠. 독일하고 프랑스, 일본 세 나라를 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정태정 선생님과 함께라면 경찰학은 더 이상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 경찰학이 합격의 원동력이 되실 겁니다. 파이팅!